말씀은 누가복음 룻기 2장 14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룻기 2장 14절부터 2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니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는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니이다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은혜가 무엇이지요? 은혜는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이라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가 무엇이지요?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합니다. 진정한 은혜가 무엇이라고요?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구원이고, 그리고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선물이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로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 모든 성도들 가운데 그 구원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처음 나오미가 고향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는 누가 봐도 불쌍하고 연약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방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과 그리고 가산까지 모든 것을 잃고 돌아왔습니다. 오직 그녀 곁에는 모압 출신의 여인 며느리 룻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향 사람들에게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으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이처럼 그녀는 즐거움이라는 뜻을 지닌 자신의 이름조차 사람들에게 불리기를 거절했습니다. 대신에 괴로움이라는 뜻을 지닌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비록 나오미는 고향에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어떤 기대나 소망을 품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그냥 내버려 주시지 아니하십니다. 버려두신 게 아니었습니다. 나오미와 룻 그리고 동네 사람들조차 전혀 알아채지 못하도록 기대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나오미의 가정을 다시 재건하시고 은혜 베풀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먼저 나오미와 룻이 고향에 도착했을 때는 때마침 추수할 시기였습니다. 나오미의 가족이 처음 고향을 떠났을 때는 어떤 이유로 고향을 떠났지요? 그 지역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 흉년 때문에 고향을 떠나게 되었지요.
그리고 마침 다시 돌아올 때는 그 흉년이 지나고 풍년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때마침 추수할 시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오미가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거나 용기를 내어서 다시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려는 의욕이나 여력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며느리 룻을 통해 나오미가 고향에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룻은 생활력이 아주 강한 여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당장 살 길을 찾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참 수치스러울 수 있는 이삭 줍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밭에 떨어진 이삭을 한 톨 한 톨 찾아서 바구니에 담는 일이, 더구나 이방 여인의 신분으로 남의 나라에서 남의 땅에서 구걸하면서 이삭을 줍는 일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작은 일을 시작했습니다. 왜지요? 살아야 했기 때문이고 사랑했기 때문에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의 고백이 무엇이었죠? 룻기 1장 16절 보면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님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누구의 고백이지요? 룻의 고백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 작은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살 소망이 없는 그 연약한 여인에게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룻이 나오미의 친척이 되는 보아스의 만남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룻이 이삭 줍기를 한 땅은 보아스 소유의 땅이었고, 마침 룻이 이삭을 줍고 있을 때 보아스가 밭에 와서 그녀를 눈여겨보는 것입니다.
눈여겨볼 것이 없는 연약한 여인입니다. 청상과부입니다. 게다가 가난한 여인입니다. 더구나 이방 여인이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 보아스가 특별히 룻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룻이 마음 편하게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새참 때가 되자 룻을 청하여서 함께 자리에 참여하게 했고, 그녀가 마음 편히 식사할 수 있도록 배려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보아스는 룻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는 일까지 허락했습니다. 당시 관습상 이삭 줍는 사람들은 곡식단 사이에서는 이삭을 줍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룻에게 이처럼 특별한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 연약한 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추수하면서 떨어진 이삭은 거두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 남겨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법은 하나님의 백성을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하나의 공동체로 묶는 사랑의 법인 줄 믿습니다. 이렇듯 사랑의 시작은 계속해서 사랑의 반응을 불러 일으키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고 소금은 음식물의 맛을 내듯이 이웃에 대한 사랑은 세상의 악과 불행을 없애는 것이고 기쁨과 생명을 일으키도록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예비해 놓으셨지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도록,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룻은 기대 이상의 수확을 올리고 나오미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룻이 거두어들인 수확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이삭을 어디서 주었는지 물었습니다. 룻의 입을 통해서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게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바로 이때 나오미가 뭐라고 고백하지요? 오늘 본문 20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니이다 하니라. 아멘. 일단 나오미는 룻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준 보아스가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룻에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주게 됩니다. 보아스는 우리와 가까운 친족 관계이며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업을 무를 자가 무엇이지요? 기업 무를 자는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고엘 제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을 제정하시는데 출애굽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레위기에 나오는 법들을 알려주십니다. 그 법 가운데 고엘 제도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 중 하나가 땅을 팔게 되면 그 사람의 가까운 친족이 대신 그 땅을 사서 본 주인에게 돌려줄 수 있는데 그때 가까운 친족을 가리켜 고엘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어떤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자신을 종으로 팔아버린 경우입니다. 이때 그 친족 가운데 하나가 팔린 값을 대신 갚아주고 그를 다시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데 이때에도 그 친족을 가리켜 고엘이라고 했습니다. 셋째, 친족 가운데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을 때 그 죽은 사람의 친족 중에서 복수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그 친족을 가리켜 고엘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친족의 형제가 먼저 죽고 그의 아내가 과부가 되었다면 고인의 가까운 친족 중 한 사람이 그를 아내로 맞아들여서 고인의 이름과 유산을 이을 수 있는 아들을 낳아주는 경우 대신 남편이 되어주는 그 친족을 가리켜 고엘이라고 했습니다. 어떠지요? 기업 무릴자의 역할은 가족이나 지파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을 때 그 공동체가 깨어지지 않도록, 끊어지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보아스가 우리와 친족이며 기업 물을 자라고 했던 것은 보아스가 강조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죠? 나오미의 가족을 회복시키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나오미는 직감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과 룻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을 물을 자를 통해서 나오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엘 제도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경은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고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값을 주고 대신 우리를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누구의 것이 되었죠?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값을 치르시고 진정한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너희들의 유익을 위해 살지 말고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엘 제도 중에서 어떤 것이 있었지요? 친족 가운데 어떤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자신을 종으로 팔아버린 경우 다른 친족이 대신 그 값을 지불해주고 다시 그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었습니다. 이때 그 친족을 가리켜 고엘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기업 물을 자의 증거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기업 물을 자의 증거 되시는 예수님은 이런 고엘 제도를 더욱더 뛰어넘으신 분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기업 무를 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돈을 주고 우리를 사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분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셔서 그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대신해서 자기 몸을 직접 십자가에 달아 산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고엘 제도는 정확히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고엘에게 은혜를 입어야 하는 자, 또 은혜를 베푸는 고엘입니다. 고엘에게 은혜를 입어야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완전히 위기에 몰린 사람입니다. 인생의 낭떠러지에 대롱대롱 매달려야 하는 사람입니다. 살 소망이 없는 사람이지요. 이러한 인생 가운데 더 이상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을 때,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이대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을 때 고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럴 때에 은혜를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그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아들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기셨고 자기 자신까지 내어주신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그 은혜를 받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죠? 나오미에게 룻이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것처럼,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것처럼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은혜를 흘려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충분히 세상에 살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말 누군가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고엘을 만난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인지 모를 것입니다.
바로 나오미와 룻이 이러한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고엘에게 단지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 고엘이 우리의 영생까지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뿐만이 아니라 영생의 선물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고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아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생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가장 큰 기쁨이요 행복입니다. 예수님만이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사랑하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백성이 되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위기에서 건져낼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은혜를 베풀 것인지 말 것인지 역시 우리의 몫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같은 친족을 구해야 한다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옮겨야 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야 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은혜와 사랑을 받는 자답게 고통받는 자들에게 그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저와 우리 목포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백성들아, 기쁨으로 순종하자. 그 말씀대로 승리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오미에게 룻을 예비해 놓으시고 룻에게 보아스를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 살 소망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 은혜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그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 교회에서, 가정에서, 우리의 생업터에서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이웃 사랑이 실천되어지고 그 사랑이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죽어 있는 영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